그동안 잘 참아왔는데 왜 하필 지금 터지고 있는 건지 죄책감도 들고 반면에 도저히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힘들어서 제가 정말 여러 가지로 미칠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의 조언을 좀 구하고자 합니다. 원래 다른 지역에 저희 부모님 명의의 아파트가 있어서 거기로 들어가려고 했으나 아내가 출퇴근이 힘들다고 하여서 현재 사는 지역에 전세로 들어왔습니다. 설명이 많이 부족한 느낌인데 다 말씀드리자면 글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생략하겠습니다. 아내는 현재 임신 11주 차입니다. 4주 차였을 때 아이를 가진 사실을 알았고요. 제가 아내에게 축하의 의미로 파티라도 해주려고 퇴근길에 꽃다발과 케이크를 사서 집으로 갔는데 아내 입에서 나온 첫 마디가 오늘 퇴사했다 였습니다. 저희는 처음부터 외벌이가 아닌 맞벌이였고 함께 가계를 책임지고 있었기에 당연히 그런 결정은 부부가 상의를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절대 만삭이 될 때까지 아내에게 맞벌이를 강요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저는 아내가 퇴사를 했다는 사실보다 저에게 한마디 상의조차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대단한 서운함을 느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아내가 5년간 몸담은 회사이고 본인이 인수인계를 해주어야만 할 업무들도 있을 텐데 아무런 예고 없이 당일에 퇴사 통보를 하고 짐까지 챙겨왔다는 말을 들으니 솔직히 아내가 너무 무책임한 사람 같아 보여서 전 굉장히 실망스러웠습니다. 더군다나 멀쩡한 저희 부모님 명의의 집을 두고 아내의 출퇴근 때문에 지금의 집에 들어온 것인데 진짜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부모님 명의 아파트는 아내 왕복 40분, 저는 왕복 1시간 30분, 현재 살고 있는 집은 아내 출퇴근 20분, 저는 2시간 30분이 걸립니다. 진짜 아휴. 아무튼 그래도 앞으로 고생할 아내를 생각해 저는 최대한 티 안 내고 넘어갔는데 이후부터 정말 하루하루가 아주 미칠 것 같습니다. 아내는 집안에서 손가락 하나 꼼짝하지 않습니다. 청소? 설거지? 빨래? 요리? 일절하지 않습니다. 아내가 전업주부가 되었다고 해서 제가 뭐 대단한 걸 해주길 바라는 게 아닙니다. 처음 이틀 동안은 아내가 아침상을 차려주길래 제가 원래 아침을 잘 먹는 타입도 아니고 해서 그냥 시리얼 한 그릇이면 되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아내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후부터 아내는 완전 밤낮이 바뀌어서 지금은 제가 일어날 때 잠을 잡니다. 제가 퇴근하고 모든 집안일을 다 하고 야근을 하거나 유독 피곤한 날은 라면 먹자고 하면 아내는 임산부에게 웬 라면이라며 울고불고 난리를 칩니다.
아기용품 당연히 필요합니다. 당연히 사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말이죠. 반드시 필요한 건 미리 사고 사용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애매한 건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사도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아내는 벌써 아기용품을 잔뜩 사는 겁니다. 정말 그래야만 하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내에게 계획을 세우고 사자고 한마디 했다가 혼자 돈 번다고 유세 떠냐, 미리 준비하는 게 뭐가 나쁘냐, 그렇게 준비성이 없어서 아빠 노릇 하겠냐 등등의 온갖 잔소리를 다 들었습니다. 벌써 신생아 카시트가 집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기가 좀 더 컸을 때 필요한 카시트도 아내는 아이쇼핑 중입니다. 친한 선배 형님 부부가 얼마 전에 아기를 얻었습니다. 형수님께서는 저희 부부의 소식을 듣고 축하 전화를 해주시며 아기용품 깨끗하게 써서 넘겨주겠다고 하시길래 제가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우리가 거지냐며 남의 물건 왜 받아오냐며 한 소리를 합니다. 아내가 가고 싶은 조리원이 2주에 800만 원입니다. 저는 주워들은 게 있어서 300만 원 정도면 되려나 싶었는데 800이라니. 그런데 아내는 그 비싼 곳에 4주나 있고 싶다고 합니다. 전 아내에게 고민 좀 해보자고 했습니다. 제가 조리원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좋을수록 아내에게 더 좋다고 하면 저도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현실적인 것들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전 하여튼 고민 좀 해보자고 하고 나름 알아보는 중이었는데 아내는 그새 저희 부모님께 다 말했나 봅니다. 그런데 저희 부모님께서도 굳이 그렇게 비싼 곳을 가야 하냐고 말씀을 하시자 아내는 아주 단단히 삐쳤습니다. 결국 저희 어머님이 조리원 2주, 800만 원 지원, 산후 도우미 2주, 그리고 이후에 혼자 아기 보면 잠도 잘 못 자고 힘드니 기적의 100일이 될 때까지 함께 아기를 봐주신다고 했다고 합니다. 선택권은 아내에게 있고 강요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제안입니다. 하지만 아내의 답변이 아주 가관입니다. 결혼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벌써부터 시부모 모시고 살라는 소리냐고 자기는 절대로 그렇게는 못 산다고 합니다. 아니, 같이 살자는 것도 아니고 2개월가량 도와주시겠다는 것이고 설령 같이 살게 된다고 하더라도 하지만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건 저희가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저희 부부가 잘 사는 부모님께 얹혀 사는 게 되는 것인데 말이죠. 하여간 한참 그걸로 한바탕 했고요. 얼마간 잠잠하더니 며칠 전부터는 또 자동차 타령을 합니다. 우선 저는 자동차 같은 건 별로 욕심이 없습니다. 현재 갖고 있는 차도 중고 K7입니다. 7만 킬로 정도 찍었습니다.
지금 타는 차를 더 타다가 나중에 바꿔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내는 전혀 아닌가 봅니다. 아내는 반드시 외제차를 타야겠다고 합니다. 아이가 태어남으로 튼튼한 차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 아내의 논리입니다. 제 차를 팔고 보태자는 것도 아니고 본인만의 전용 자동차를 원합니다. 어차피 저는 평소에 차 운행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아내가 타고 다녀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제가 차 문제는 단호히 절대 안 된다고 하자 아내는 저희 부모님한테 사달라고 하자고 저를 조릅니다. 전 지금까지는 애 가진 아내 신경 건드려서 좋을 게 뭐가 있나 싶어서 최대한 좋게 좋게 말을 하곤 했는데 자동차까지도 저희 부모님한테 요구한다고 하자 결국 저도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여태껏 참아왔던 게 한 번에 다 터지니까 진짜 걷잡을 수 없이 막 터져나오더군요. 글에 적은 내용들 외에 아주 사소한 일까지 제가 기억하고 있는지도 몰랐던 작은 일도 생각나서 한바탕 퍼부었더니 아내는 스트레스 때문인지 배가 아프다고 하여 같이 병원 응급실에 가면서 그날 싸움은 일단락되었습니다. 그 후로 집에 돌아오고부터 각방 생활 중이며 거짓말 안 하고 이틀째 전 아내의 머리카락 구경도 못했습니다. 지금 마음 같아서는 저 여자에게 양육비를 줘서라도 당장 이혼하고 싶은데 그렇게 했다간 제가 아내랑 제 자식을 한꺼번에 버리는 나쁜 인간이 되는 것 같고 또 이혼하더라도 아내가 기댈 수 있는 친정집이 없기 때문에 아내를 길바닥에 내쫓는 거나 다름없게 되니 그렇게도 못하겠습니다. 도대체 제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히고 있습니다. 아내가 원래 성격이 좀 예민하고 까칠했습니다. 이전에는 간혹 비슷한 상황은 있었어도 진짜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정떨어지는 언행을 할 거라고는 짐작도 못했습니다. 저의 능력은 평범하나 저희 부모님이 유복하신 편이니 어쩌면 이 모든 게 처음부터 아내의 계산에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치졸한 생각까지도 듭니다. 저도 성장하면서 친구들에 비해 저희 집이 잘 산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 저희 부모님이 원체 검소하신 편이라서 저도 사치를 부리거나 과소비를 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친구들보다 용돈이 모자라면 모자랐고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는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했으며 취업한 후에도 정말 알뜰하게 생활했었습니다. 현재 우리 부부의 재정 상태를 누구보다 잘 아는 아내가 우리의 능력에 비해 과한 걸 대놓고 요구하니 어떻게 해야 할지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저와 아내에게 현명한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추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제 하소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조언도 해주셨네요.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아내가 아직 제 글을 보지 못한 것인지 글에 대한 반응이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이혼 선언을 해서 현재 제 핸드폰이 불이 나는 중인데 저는 그냥 무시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글을 작성하고 아내에게 보낼 생각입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 부모님의 연락을 받고 나서 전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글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법적 다툼이 생길 수 있는 내용들은 적지 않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글을 올릴 때만 해도 이혼이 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출근길에 저희 아버지의 전화를 받고서 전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버지께서 제게 대뜸 자동차는 골랐냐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아, 기어코 아내가 말을 한 것이죠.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길 내 손주가 타고 다닐 차이니 도와는 줄 것이지만 그래도 니들 형편에 맞게 살라며 하여튼 좀 많이 언짢아 하셨습니다. 전 너무 부끄럽고 죄송스러워서 진짜 눈물이 막 쏟아질 뻔했습니다. 참고로 저희 아버지 차는 제네시스, 저희 어머니는 소나타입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외제차. 하하하. 전 내일 부모님을 찾아뵙고 그동안의 일들을 말씀드리기로 하였고 이혼하겠다는 결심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내일 이야기하자며 바로 끊으셨고 바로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는데 그냥 아무런 말씀도 없이 우시더군요. 아마 제가 모르는 일들이 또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곧장 아내에게 연락하였고 아내는 저에게 온갖 험한 말을 퍼부으며 악을 씁니다. 아주 저를 세상에서 가장 악마 같은 인간으로 만들어버리더군요. 저는 아기가 어릴수록 엄마가 양육권 우선이라고 들은 적이 있어서 게다가 심지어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라 저는 양육권을 주장할 수 없을 거라 생각해서 위자료와 양육비를 주더라도 이혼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되었던 간에 아내가 10개월 동안 고생하여 낳게 될 아기를 낳자마자 바로 뺏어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절대로 반인륜적인 행동을 하지는 않을 것이지만 어쨌든 제가 내린 결론은 아이는 제가 키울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조언과 질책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아내에게 보내는 말을 끝으로 글을 마칠까 합니다.
여보, 당신 이 글 보고 있지? 임신 사실을 알고부터 고작 한두 달 만에 내가 이혼을 생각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당신 탓보다 당신 같은 사람을 만난 내가 더 원망스럽다. 이미 우리의 부부의 연은 끊어졌다고 생각해. 앞으로 그 무엇이든 당신이 원하는 대로 되지는 않을 거야. 당신이 나에게 늘 하던 방식으로 나도 통보하는 것이니 군소리 없이 받아들여 주길 바란다.